당뇨병 환자의 발관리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물은 당뇨병 환자분들의 발관리 교육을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잘 이해하고 적용하셔서 당뇨병 합병증의 위험으로부터 스스로의 건강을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당뇨병과 당뇨발. 당뇨발이란 당뇨병 환자에서 발생하는 대표적 합병증으로 당뇨병성 족부병증이라고도 부릅니다. 당뇨병 환자에서 장기간 혈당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감각신경이 손상되어 감각이 무뎌지고 손상이 생겨도 잘 느끼지 못할 뿐 아니라 가는 혈관이 막히면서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으므로 상처가 잘 낫지 않습니다. 그래서 당뇨병 환자들은 발에 작은 상처만 생겨도 궤양이나 괴사 등 심각한 상태로 진행할 수 있으며 그로 인해 신체를 절단하는 경우도 드물지 않기 때문에 주의 깊은 발관리와 생활습관 교정으로 사전에 당뇨발을 예방해야 합니다. 당뇨발의 예방법. 발 상태 확인하기. 당뇨병이 있는 분들은 매일 규칙적으로 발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밝은 곳에서 발의 상태를 꼼꼼히 살피는데 특히 발가락 사이와 발끝, 그리고 발바닥 부위를 중심으로 상처나 궤양, 물집이나 붓기, 건조하거나 갈라진 부위 등을 확인합니다. 잘 보이지 않는 부위는 거울로 비추어 보시고 눈이 잘 안 보이거나 자세가 불편하시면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확인 결과 이상이 발견되면 작은 상처라도 반드시 의사의 진찰을 받으십시오. 피부 관리. 매일 따뜻한 물과 순한 비누로 발을 씻는데 먼저 물의 온도를 확인하여 화상을 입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발을 씻은 후에는 마른 수건으로 부드럽게 닦아주고 발가락 사이의 물기도 잘 닦은 다음 말립니다. 그리고 발이 건조하면 피부가 갈라질 수 있으므로 틈틈이 보습용 로션이나 크림을 발라줍니다. 발톱 관리. 발톱을 깎을 때에는 반드시 손톱깎이를 사용하시고 가위나 칼, 면도날 등은 상처를 낼 수 있으므로 절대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발톱을 깎을 때에는 약간 여유 있게 일자로 자르시고 너무 바짝 자르거나 발톱 구석을 파지 않도록 하시되 모서리 부위는 발톱줄로 부드럽게 손질만 해주십시오. 티눈과 굳은 살 관리. 티눈이나 굳은 살이 생기면 티눈 연고나 티눈 밴드로 집에서 치료하지 마시고 의사의 진료를 받으십시오.
양말과 신발. 양말은 발을 따뜻하게 해주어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상처가 생기는 것을 막아주므로 가급적 실내에서도 양말을 신는 것이 좋습니다. 양말은 발에 잘 맞는 면 양말이 좋으며 매일 깨끗한 것으로 갈아 신으시되 먼저 구멍이 뚫리지 않았는지 확인한 다음 신습니다. 발에 상처를 입을 수 있으므로 실외에서 맨발로 다녀서는 절대 안 됩니다. 신발을 신을 때에는 반드시 양말을 신으시고 먼저 신발 내부를 확인하여 발에 상처를 낼 수 있는 돌이나 이물질이 들어있는지 확인한 다음 신발을 신으십시오. 신발의 선택과 관리. 신발은 발에 잘 맞고 통풍이 잘 되는 운동화나 가죽신이 좋습니다. 너무 딱 맞는 신발은 발을 압박하므로 신발을 고를 때에는 신발 끝과 엄지발가락 사이에 엄지손가락 굵기 정도의 여유가 있는 신발을 선택합니다. 한편 슬리퍼나 샌들은 쉽게 벗겨져 발을 손상시킬 위험이 높으며 뾰족한 구두는 발끝에 압력을 가하고 혈액순환을 방해하기 때문에 신지 않도록 하십시오. 겨울철 발 관리. 겨울에는 피부가 건조해져서 갈라지기 쉬우므로 보습제를 바르는 등 발 관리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당뇨병 환자는 혈액순환이 좋지 않아 동상을 입기 쉬우므로 보온이 잘 되는 양말과 신발을 신고 너무 추운 환경은 피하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당뇨병 환자는 통증이나 온도에 대한 감각이 떨어져 있으므로 뜨거운 온돌방이나 전기담요에 의해 화상을 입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발 운동과 마사지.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하루 3, 4회씩 규칙적으로 발 운동과 발 마사지를 하시면 당뇨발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발 운동 방법. 다음의 운동들을 한 번에 수차례씩 반복합니다. 발가락을 아래 위로 굽혔다 폈다 합니다. 엄지발가락과 나머지 발가락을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며 비벼줍니다. 10초간 발가락을 옆으로 벌렸다가 모읍니다. 발목을 움직여 이름을 씁니다. 똑바로 선 자세에서 발 뒤꿈치를 들어 올렸다가 내립니다. 발 마사지 방법. 양손을 이용하여 한 번에 수차례씩 순서대로 2, 3회를 반복합니다. 발등과 발바닥을 마주잡고 쓸어 올렸다 내렸다를 반복합니다. 발 옆부분을 마주잡고 쓸어 올렸다 내렸다를 반복합니다.
양손으로 복숭아뼈 주위를 원을 그리듯이 문지릅니다. 각 발가락 사이사이를 엄지손가락으로 문지릅니다. 엄지손가락으로 발등 부위를 엇갈리면서 문지른 다음 발목 방향으로 쓸어 올립니다. 한 손으로 발목을 잡고 반대쪽 손으로 발꿈치를 감싸준 다음 문지릅니다. 지금까지 당뇨병 환자분들의 발 관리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